안녕하세요, 루크플러스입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판매하고 있는 핫딜 정보만 모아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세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예 따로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박싱데이 영향으로 계속해서 세일 정보가 나오고 있고, 그 박싱데이 세일에서 추가적으로 세일이 나와서 굉장히 저렴한 사이트 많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직구정보통 채널이 처음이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사이트가 많은데 일단 판도라부터 시작해서 스와로브스키, 호주에서 직구 많이 하시는 컨트리클럽이라는 브랜드, 바돗, 시드, 본즈, 아이코닉, 그 다음에 캘빈클라인 공식 홈페이지 세일하는 정보, 타미힐피거 세일 정보, 그리고 강남필통이라고 불리는 스미글 세일 정보까지 모아봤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모든 제품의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고, 할인코드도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 사이트 같은 경우 대부분의 사이트 한국으로 직접 배송되지 않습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셔야지 되는데, 네이버에서 호주 배송대행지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여러 사이트 나오니까 그쪽으로 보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주 사이트이기 때문에 미국 달러가 아닙니다. 호주 달러로 표시가 되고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호주 달러는 일 불에 팔백 원, 그러니까 백 불 정도 구입하시면 팔만 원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부가세 같은 경우는 유럽이랑 동일한데 구입하신 금액이 미화로 환전하셨을 때 백오십 불 이상 넘어가시면 관부가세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판도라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아시다시피 판도라 제품은 호주가 가장 저렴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저렴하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저렴하게 판도라 제품 판매하고 있는데, 이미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세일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되고, 세일 페이지 링크는 아래쪽 설명 부분란에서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팔 일까지 세일해주고 있기 때문에 세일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될 것 같고, 할인코드 따로 없이 장바구니에 담으시면 지금 세일하는 금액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루랄라에서 판매하고 있는 그런 철진한 제품이 아니라 세일에 갓 나온 제품들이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지금 보여드린 제품 같은 경우는 박싱데이 때 요 가격에 판매하고 있던 제품들을 완전히 소진해버리기 위해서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도 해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반지 같은 경우 지금 보시면 요런 반지 사십팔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백 불에 팔만 원이기 때문에 오십 불이면 사만 원 정도 되는 거고, 여기서 이십 퍼센트 추가 세일이 되기 때문에 대략 삼만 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판도라 제품 찾아보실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클릭하시면 계속해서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반지 이만 원, 삼만 원에 구입할 수도 있고, 지금 보시면 요런 반지 같은 경우 이십팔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여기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대략 이만 원 안쪽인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대략 만 칠천 원, 만 팔천 원이면 구입할 수 있는 제품들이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직접 배송되지 않으니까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판도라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스와로브스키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직접 배송되지는 않지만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모든 제품들 오십 퍼센트 이상 세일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오십일 퍼센트, 육십 퍼센트 세일하는 제품까지 찾아보실 수가 있고, 장바구니에 두 개 담으시고 할인코드 아래쪽 할인코드 넣으시면은 십 퍼센트 추가 세일됩니다. 지금 보시는 금액에서 추가 십 퍼센트 세일 받으실 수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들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대략 미국 달러 백오십 불이 호주 달러 이백십육 불이기 때문에 오늘 소개시켜드린 모든 제품들 세일 받은 금액이 이백십육 불 아래쪽으로 구입하시면 관부가세가 따로 없는 겁니다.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컨트리클럽입니다. 컨트리클럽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질이 좋아서 많은 분들이 구입을 하시는 그런 사이트이고, 직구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그런 제품들입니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는데 현재 이렇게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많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말씀드렸다시피 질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들입니다. 호주 브랜드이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아시는 분들은 직구를 하고 계시는 그런 브랜드이기 때문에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사이트인데 남성 제품들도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세일하는 가격에서 추가 이십 퍼센트 세일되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제품들 많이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양한 제품 셔츠라든지 면 바지, 청바지 등등 많이 구입하시는 사이트니까 참고하셔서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시드입니다. 시드 같은 경우도 호주 브랜드이고 이렇게 세일하고 있는 제품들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여러가지 액세서리부터 시작해서 의류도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이 사이트도 굉장히 질이 좋기 때문에 여러가지 제품들 많이 구입하시는데 추가 이십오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이트는 여성 제품 그리고 아이들 제품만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바돗입니다. 바돗 같은 경우도 굉장히 저렴하게 세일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여러가지 제품들 많은 세일하고 있는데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추가 오십 퍼센트가 됩니다. 장바구니에 담으면 지금 보시면 이런 제품들 육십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삼십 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호주 달러이기 때문에 팔백 원 곱하시면은 이만 사천 원에 요런 반바지 구입하실 수 있고 청바지 같은 경우도 육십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반값인 삼십 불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바돗 제품 같은 경우는 청바지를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그런 브랜드입니다. 여성분들 청바지 굉장히 많이 구입하시는 브랜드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제품들 전부 다 반값에 구입할 수 있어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으니까 바돗 사이트 한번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바돗 키즈 제품도 굉장히 유명합니다. 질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입하시는 그런 제품들이고, 현재 온라인 아울렛 같은 경우는 세 개 구입하시는 경우 사십 퍼센트 세일해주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되는 제품들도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들 제품, 주니어 제품, 그 다음에 teenager 제품까지 여러가지 모아서 판매하고 있고 굉장히 인기가 많은 브랜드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 추가 오십 퍼센트 세일 받아서 구입할 수 있는 기회니까 참고하셔가지고 아이들 제품도 한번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아이코닉입니다. 아이코닉 사이트 같은 경우는 호주의 가장 큰 의류 매장 사이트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사이트 같은 경우는 아소스랑 약간 비슷한데 여러가지 제품들을 모아서 판매하는 사이트이고 스트리트 패션 위주의 제품들을 판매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어서 여러가지 제품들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이키 제품부터 시작해서 아디다스 제품, 그리고 타미힐피거, 랄프로렌 폴로, 챔피언 등등의 제품들을 판매를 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이고 저렴한 제품부터 명품 제품까지 여러가지 판매하고 있으니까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세일하는 제품들이 사만여 개가 넘는 굉장히 큰 세일이기 때문에 들어가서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캘빈 클라인입니다. 계속해서 설명을 해드렸다시피 사이트 전체 삼십 퍼센트 세일되고 있습니다. 할인하는 제품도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돼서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고, 특히 언더웨어 같은 경우는 한 장에 오천 원 정도 꼴로 되는 제품들이 있을 만큼 굉장히 저렴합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제품 같은 경우 세 개가 묶여져 있는 제품인데 삼십 불에 판매하고 있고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은 이십 불 정도까지 가격이 떨어지는데 이십 불이라고 하면은 환전하실 때 만 육천 원 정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한 장에 오천 원, 한 장에 오천 원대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여러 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 있으니까 캘빈 클라인 제품 찾아보시면 되고, 마찬가지로 여성 제품들도 여러 가지 세일 판매하고 있으니까 같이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성 제품도 언더웨어 여러 가지 판매하고 있으니까 캘빈 클라인 제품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본즈입니다. 본즈 같은 경우는 호주 브랜드이고 언더웨어를 전문적으로 판매하는 그런 사이트입니다. 여기도 굉장히 질이 좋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직구를 하시는 그런 사이트인데 지금 보시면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으니까 들어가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는데 가장 기본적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언더웨어 종류 전부 다 만 원 정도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캘빈 클라인이 워낙 저렴하게 현재 판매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그쪽에서 구입을 하고 계신데 여기도 질이 굉장히 좋으니까 한번 참고하셔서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사이트는 호주 타미힐피거 공식 홈페이지입니다. 여기서도 현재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하고 있는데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배송대행지 통해서 받아보시면 되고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백십오 불 정도 넘지 않게 구입하시면 관부가세 따로 붙지 않습니다. 여러가지 타미힐피거 제품 찾아보실 수가 있고 마찬가지로 남성 제품들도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티셔츠 대부분 이만 원, 만 원대 제품들도 보이고 여러가지 제품들 찾아보실 수가 있고 키즈 제품 같은 경우도 여러가지 제품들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호주 사이트 같은 경우는 스미글입니다. 스미글 한국에 정식적으로 입점이 됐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매장이 작기 때문에 제품들이 굉장히 없고 그 다음에 가격이 굉장히 비싼데 스미글 같은 경우는 호주 제품이기 때문에 호주에서 구입하시는 것이 가장 저렴합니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제품들 지금 현재 세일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세일 가격에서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새학기가 곧 맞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책가방 선물해 주실 거 찾고 계신데 여기서 구입하시면 굉장히 저렴하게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이런 제품들 이십사 불에 판매하고 있는데 삼십 퍼센트 세일되면 굉장히 저렴하게 가격 떨어져서 이만 원 안쪽으로 구입을 하실 수가 있고, 강남 필통이라고 불리는 필통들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칠 불에 판매하고 있고 추가 삼십 퍼센트 세일됩니다. 그 외에도 여러가지 아이들 학용품 판매하고 있는 그런 사이트니까 둘러보시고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호주에서 판매하고 있는 세일 정보만 모아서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호주 박싱데이 이후에 전부 다 재고를 털어버리려고 많은 세일을 하고 있으니까 호주 사이트들도 참고하셔가지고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의 해외 직구 핫딜 정보는 여기까지 모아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좋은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해 두시면 빠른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시고 감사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아래쪽에 보이는 통 클릭하시면 구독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해 놓으시면 더 빠른 직구 정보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